천공의 문에 다가오는 자, 시련을 돌파하라.
올렸어요. 롤롤롤롤롤롤롤. 심포.
뒤에 숨은.
라데 2감금. 라데 지금 2stack이요. 라데 2stack.
빛을 알아보지 못하는 자, 이곳에서 불타 사라질 것이다.
기믹이네요. 피하고 중앙 무력.
스페 좀 아껴놓고.
11시 1시. 파란색.
파랑, 파랑. 자기야 먹을 거 옆에서 그냥 돌면 돼.
오케이.
먹어, 먹어.
Good.
암수 그 다음 던지세요.
일단 던질게요.
찐무.
무력, 아, 무력 아니구나.
아니네, 무료.
헷갈려, 이게. 패턴이.
피할 거 피하고 머리 지키는 거 조심.
라데 지금 2감금, 아, 2stack, 2stack.
어디, 어디.
덤 조심.
그만, 그만, 그만.
반격, 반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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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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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안폭 알아서 던져.
Thank you. 터졌다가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버섯도 안폭 던짐.
피하고.
저 지금 3법을 일단은 장전해 놓을게요, 일단은.
네. 한 번만 찐무 해주세요.
오케이, 확인.
그때 아들 빨리.
암수 이었어요.
그 다음 암수.
옆에 때리고. 그렇지. 다들 포션 드세요, 일단.
버섯도 칼 2개. 곧 찐무.
올렸어요. 암수 이어주세요.
암수.
암수, 암수.
암수 올렸어.
Good.
아, 백이 안 잡혀.
빼고 우주 암수. 와.
방금, 방금.
풀었어요. 스탠드 아껴야 돼요.
대가리 찍히는 거 조심.
이거 패턴 나올 거예요.
유동기, 유동기.
네, 확인, 확인. 패턴 확인.
스페 할게.
여러분, 이번에 미니맵 보면서 해봐요, 이번에.
파흰주, 파흰주. 천천히 해, 천천히.
미니맵 보면서, 미니맵이 다 나와 있어요.
오.
미니맵이 있네.
그럼 끝. 이거 흰색.
아, 흰.
와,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 뭐야.
버서커 끝.
창술 끝. 뭐 필요해, 뭐 필요해.
뒤에다. 이거 조심, 조심.
주 라데 혼자 남았다.
여기 주황색 여기요.
나가서 깨고 오세요.
라데 끝.
오케이.
네.
굿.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이거 피해요. 짤 패턴 피해요.
아.
힐 깔아줄게, 힐 깔아줄게.
힐, 힐.
홍균이 암수.
네.
어디 갔어? 아아.
이제 패턴 뭐 없음?
힐.
오, 잠만. 아, 이거 암수 다시 던져야 될 것 같아요.
피관리에만 집중.
제 거 씹혔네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오케이.
내가 던질게.
음.
졌어요.
바드 빨 거임.
용맹 없어요. 용맹 없어요. 그냥 딜해야 돼요.
오케이, 확인.
그만 그만 그만.
반격.
잠깐만.
Stop stop stop.
아, 궁 쐈는데? 이거 나올 듯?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됐다.
이거 바로 봐줌.
다행이다.
썼네.
열세줄 끝났어?
심포 올릴게요. 심포 올릴게요.
끝났어요.
제가 암수 바로 이을게요.
됨, 됨, 됨.
네.
건너 깨면 됨, 그냥. 상수 칼 2개.
밖으로 쭉 가요. 밖으로 쭉 나가요. 쭉 나가요. Good.
아, 안 아파, 안 아파. 그냥 맞때려. 내가 이럴라고 레벨 500.
2stack 봐줘야 돼요. 방금.
바드
나 3, 2스택. 9, 3, 나 3, 9.
오케이, 확인.
나 여기, 나 여기.
요.
여기, 여기, 여기.
마타 내 거.
아.
오케이.
굿.
대박.
나이스. 암수 던져라.
올렸어요.
던져놨어, 던져놨어.
버프 올렸어요.
막 그만, 그만.
맞아. 아,
아! 아, 진짜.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버스커 퓨리, 버스커 퓨리, 버스커 퓨리.
와, 미쳤다, 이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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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심포 올렸어 근데.
아, 씨, 잘 피해.
라데 암수 올립니다. 이거 저 빗나갔어요. 이거 창솔님 던져주실래요 혹시?
네.
아, 빨강 조심, 조심.
너무 아파?
270도 아, 아니죠 아직.
아 이거 찍히네. 아니네.
빨강, 빨강.
표식 떴어요. 표식 떴어요. 오케이.
홍균이 표시, 홍균이 표시.
네.
어.
네, 확인.
우리 편 굿.
아.
이거 라데 2.5버블이거든요 이거.
<laughs> 오, 씨.
이게. 홍균이 안폭 던져주세요.
네.
너무 아픈데.
이거 찐무 때 그냥 이거 3용맹 돌릴게요. 아껴가지고.
확인, 확인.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270.
아, 이거.
안 아프다, 안 아프다.
아, 암박 270 확인. 뭐야, 버스커 퓨리, 버스커 퓨리.
오. <laughs>
스페이스바 준비, 스페이스바 준비. 아우. 이거 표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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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식.
버서커.
곧찐모, 곧찐모.
하고.
이거 제가 암수 던질게요.
엄마.
아, 스킬을 못 쓰겠다.
또 빗나감.
아, 나 또 던질까?
찐맛대 던져도 될 것 같은데요?
찐무 때 던져.
네.
찐무 때 내가 먼저 던짐. 내가 던짐.
확인.
어, 이거 뭐였지?
뭐야?
<unintelligible> 위로 던지면 뭐였?
무력 다 왔어요. 무력 다 왔어요. 무력. 올렸어요.
던졌어요.
오케이, 라데 이거 표식, 라데 표식.
와, 아프다. 아프다.
처음 할 때보다 더 많.
버스커 퓨리 같이 모여있다가 스페이스바, 모여있다가 스페이스바.
뭐, 어, 왜 찍는 거야?
심포, 일단 심포 올리고. 카운터 한번 줄 때 된 것 같거든요.
그,
저 표식, 라데 표식, 오케이, 확인.
표식, 표식.
아, 야. 아씨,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이거 존나 발광, 발광.
아,
처음 한 번 찍은 데 앉아.
200.
한 번 찍은 데 앉아.
아.
타워 그거랑 똑같네. 타워에서
아씨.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발탄 그거네 이거는.
뭐야, 뭐야.
아으, 아프네요. 뭐야.
이게 언제고? 내려와.
어디야? 아,
이거 라데 암수 던질게요.
확인. 그 다음 암수는 던지지 말고 그 패턴 하고 할게요.
패턴 예. 추락 나올 것 같으니까.
와.
필드 good.
금기의 힘을 보여주지. 왔다, 왔다, 왔다.
이거 빨간 장판 핑 찍어줘요.
네.
빨간색 자기 머리 헤드. 스페이스바로 이거 씹어줘요 한번.
이거 서로 떨어져 있어요. 붙어 있지 마요.
어.
저 빨간색 표식이요?
확인, 확인. 인규님 확인.
잠시만. 황보종. 근데
오케이. 썼어요.
나이스.
창술.
아, 여기.
확인.
이거 라데.
확인.
빨려 내려가면 안 돼. 너 길이 세졌어.
저기 빨려 내려가면 무조건 죽다.
육사.
여기 64 64 64 64 한시 대각.
오,
끝났다. 오케이.
오. 그,
현란한 드리블.
드리블 업적도 있던데.
카운터. 오, 나이스.
오, 나이스다.
암수 이어주세요.
찐무 때 아들 빨 거임.
그,
2쯤 2.5버블. 버스커 퓨리 같이 모여있다가, 같이 모여있다가 스페이스바.
<laughs>
찐무 때 아드.
안 죽네 그래도.
표식, 표식.
이거 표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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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식.
막아 표식 막아 누구야?
던짐, 안수 던짐.
삼령맹 삼령맹 삼령맹.
이제 패턴 강화 말고는 없어요. 표식만 확인 잘하세요. 버섯과 암수 다 썼어요.
어어 씨 너무
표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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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사님 표식.
표식이요.
확인, 확인.
암수 던질게요.
확인.
아 왜 이렇게 피하냐. 피하고. 나 표식.
표식.
표식. 창설님 표식.
아, 가만히 좀 있어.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피해.
앞으로 그냥 쏘던데 앞으로 샥.
아,
어우, 씨.
위로 돌리는 복도를 계속
표식 표식 표식.
강화.
와, 이거 노란색 표식은 뭐지? 모르겠다.
이거 그것도 빼.
빼고, 빼고.
똑같이 빼. 똑같이 빼.
뺐어, 뺐어.
폭파장판.
그것도
아,
아, 저거.
이건 나와야 돼. 빨리 나와야 돼.
버스커 퓨리 이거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응?
암수 있는 사람 털어요.
제가 인파 던져 털게요.
없어요 이제. 어.
이거 여기다 뿌릴게요.
털었어요, 이제. 저 끝.
여기다 뿌릴게요. 여기다 뿌릴게요. 오른쪽으로 피하세요.
네.
오른쪽으로.
일로 가죠.
확인.
오른쪽으로 측 피하세요. 오른쪽으로.
오.
Good.
나네 버블 몇임?
아 이거 삼령맹 가지고 있으면 각성 물약 가지고 왔어요.
오케이. 암수 남은 사람.
나 안 남았어.
저도 끝.
다 썼나? 아, 그냥, 아, 나 이거 빼고, 아드 빨 거임.
밖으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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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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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빤다고요?
피하세요, 피하세요. 아니, 아니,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패턴 끝나고.
버스커 퓨리 버스커 퓨리 모여가지고 스페이스바.
아.
세 번 찍어 세 번 찍어. Good.
아드 빨았어요.
왜 여기서 이거
올렸어요. 용맹 올렸어.
아, 빨았는데 너무 심한 거 아이가, 이거.
용맹 올렸어.
패턴을 못 넣겠네. 힘의 구슬 먹고.
아, 끝났어. 14줄이야. 그냥 피하면 돼.
장판.
멀어져. 6시, 6시.
올라와요. 12시로 올라와.
12시로, 12시로.
곧 찐무. 찐무 때 용매주세요.
네.
이게 없어.
용맹 없어요. 이미 올렸어요. 아까 아트 빠셔가지고.
오케이. 아, 찐무 좀 남아. 그냥 버블 차대로 주세요.
표식 라데 표식 라데.
아, 왜 이렇게
아 라데 아닌데? 누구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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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상수, 상수.
곧 찐무.
비키고, 12시도 비키고.
충분함, 충분함. 깼다.
무력 무력.
아, 깬 거.
짤용맹.
아, 나 팔 치고 있었네.
야, 이거.
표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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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식.
라데 표식 확인. 12시 가야 돼. 12시 12시 쭉 12시 쭉.
끝.
오케이.
또 때렸어. 아, 반칙.
아제나 이전.
이지하네.
세구빛이 나오냐, 왜?
와, 부럽다.
아, 세구빛.
아, 이 관문은 좀 빨리 깼네요.
이제 지옥인데 뭐.
아, 맞아, 맞아.
아, 여기서부터인가요? <laughs>
더보기 하세요, 더보기.
저희 더보기부터 하시죠. 일단 더보기부터.
음.